젊은 영국 복싱 스타는 너무도 잔인한 폭격을 어머니조차 그 장면을 차마 보지 못할 정도였. 전투로 단련된 베테랑 세르게이 코발레프는 강력한 영국의 KO 아티스트 앤서니 야드와 맞붙으며 사지로 던져졌다. 야드는 경기 종료 전 18경기 중 17경기를 KO로 끝낸 선수였. 첫 벨이 울리자마자 야드는 거친 템포로 경기를 이끌며 매 교환마다 강력한 펀치를 날렸. 영국인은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며 코발레프를 뒷걸음질 치게 만들었고 그는 로프에 몰리며 방역하는 수밖에 없었. 세르게이는 약점 하나라도 보이면 끝이라는 걸 알고 있었. 오늘 밤은 자비가 없었. 그의 풍부한 경험에도 불구하고 그는 몇 차례 큰 위기를 맞았. 야드의 펀치는 그의 가드를 흔들었고 뚫릴 위기에 처했. 8라운드에 이르러 경기는 절정에 달했. 야드는 강력한 어퍼컷으로 코발레프의 방어를 뚫고 맹렬한 펀치 연타를 퍼부어 러시아인을 로프에 몰아붙여. 그 순간 심판이 경기를 중단할 것처럼 보였고 관중석에 있던 그의 어머니는 얼굴을 두 손으로 가린 채 더 이상 경기를 볼 수 없었다. 세르게이는 살아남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해 겨우 버텼. 그러나 바로 그때 러시아인의 강한 회복력이 발휘되어 코발레프는 라운드 사이 휴식 시간에 체력을 회복했고 야드가 지쳐가는 기미를 느꼈. 바로 다음 라운드 세르게이는 흐름을 되찾아 잽을 앞세우고 바디샷을 날리며 야드의 에너지를 소진시켰. 앤서니는 자신의 체력이 그렇게 빨리 고갈될 줄은 몰랐던 것이. 그는 점점 더 많은 펀치를 허용했고 시간이 지날수록 움직임이 느려졌. 챔피언십 라운드에서 코발레프는 반역의 쇼를 펼쳤다. 끊임없는 펀치와 압박으로 젊은 상대에게 숨 쉴 틈조차 주지 않아. 결정적인 순간은 세르게이가 강력한 오른손 펀치로 야드를 다운시켰을 때였. 심판은 경기를 중단했고 그날 밤 영국 스타는 생애 첫 패배를 맛보았. 코발레프는 전 세계의 베테랑을 얕보는 것이 얼마나 큰 실수인지 증명해 보였다.